아, 오케이, 8시. 안녕. 아.
Tonight's already old news. Ripper's the only thing I'm interested in.
길이 있는데 나 지금 옛날 코스 기억났거든? 글로 가면 될 것 같아. 화이팅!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 <laughs> 우리가 피해 가자. 응, 어. 뭐다. 우리는 어디로 가고 싶어, 니는?
어?
답은 정해져 있지만.
오른쪽.
여기.
아, 진짜 많다.
귀여워. 온다, 온다.
통통통통.
이 사람 좋아하나 봐. 여기로 올라가면 콩콩이 있는 가게 있었거든.
아.
와. 극락?
어, 약간 나 천국 가는.
<laughs> 아, 백하자. 아, 여기도 길이 좀 이상해졌다. 안 이랬는데. 흥민아, 이 길로 갈래? 이 길로 갈래?
정해져 있나?
없음, 둘 다 나온다.
아, 일로.
그래.
여기 약간 가파르네.
아, <laughs> 약간.
응. 아, 상쾌해.
어.
새 마음.
여기.
아, 이 정도야 뭐.
어.
걸어서 세계 속으로.
어. 두두두.
야, 이거 찍어야 하는 거 아닌가?
아.
아, 어.
저기 보여? 약수터 이렇게 거의 이렇게 이제. 또
아, 이 정도면 뭐 양호하지.
양호하지. 어, 안에 도토리 완전 많아.
들이 넣어주고 가나 보네.
어. 야, 우리도 나중에.
쭉 넣고 가자.
어. 아, 도토리가 안 잡힌다.
야, 소세지.
니 진짜 소세지 좋아해?
어.
아, 다행이야. 안 나온다. 아, 됐다. 나중에 또 쉬는 스팟 있음.
거기서 또.
시작.
어. 계속 찍고 있다.
하나, 둘, 셋.
<laughs> 계단이 제일 힘들어. 이렇게 연하네.
아. 우와. 이거 거즈 좀 붙일까?
어. 이것만 사용해도. 밴드 있다.
우와.
아, 다행이야.
대박, 대박.
대박.
싫어?
없어.
야, 대박 좋다. 그치?
거기는 없는.
또 안 되네?
빵꾸도 안 된다.
헐.
어, 도구를 사용했다.
오, 머리 좋은데? 그래, 약간 뭐지?
<laughs> 이거는 이거 안에, 응, 면봉에 되어 있는 거 아니야?
아, 뭐야? 알코올 스왑인가? 한 번쯤 해줘야겠다.
빨간 약인가 보다.
어.
살살.
상처에 바르는 거 아니라 그랬어.
어,
Thank you, thank you.
어, 이거, 그니까.
오, 한국 좋네? 어.
밴드는 없을 줄 알았는데, 이렇게 떠에서 뜯을까?
그니까. 어. 오, 대박, 대박.
출렁다리처럼 생긴
네, 그쪽이에요.
아, 네네, 맞아요.
고마워요.
네. 아이고, 물집 터져, <laughs> 물집이 잡혀가지고.
고마워요. 이거 있는데 나. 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큰 거예요?
예, 그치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자르지 못하겠네.
그러게. <laughs> 일단, 아, 감사합니다, 일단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예.
다행이야.
대박.
알았지.
아, 까지면 발 되게 아픈데.
<laughs> 그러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조심히 내려가세요.
이거 하면 훨씬 나을 것 같아. 그래도 발목 삐끗하거나 막 그런 것보단 나.
오!
시원한.
오!
아, K-인심.
완전 시원하다. 어. 짱인데? 이 젓가락 찍어 놓은 거 아니야? 아, 그거?
근데 이게 안 들어가는 게 어떻게 끼울까?
그니까. 아, 그렇게 앉으면 안 되지.
이렇게.
<laughs> 어, 가방 때문에.
좀 가깝게 나와도 돼.
뭐라고?
<laughs> 가깝게 나와도 되지. 괜찮아.
야, 지금 뒤에 view 짱이야. 아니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
여기, 여기.
<laughs> 어.
아, 용추계곡 갈 뻔했네.
비음산 정상.
아, 정상으로 가는 길.
가는 길.
<laughs>
다. View가, 홍빈아. 대박. 저기. 안녕. 아, 등산. 끝은 아니지만.
이제 하산해야.
그냥 이거 동영상이어서 저희가 그냥 포즈.
아, 동영상. 어, 이거 돌아가노?
어, 네, 돌아가요. 사진. 편하게 하면 될 것 같아. 뒤에 완전 배경 짱이야. 응. 동영상이야?
<laughs>
다리가 길게 나왔으면 좋겠어.
사파동이니까.
아, 오.
동이나 사파동이나 나오겠지 뭐.
그러 나오는 거 아님? 맞아. 원래 약간 새로운 길을 계속 계속 가줘야. <gasps> 홍민아.
아, 여기도 잘 보이는구나.
장난 아닌데. 저기 뭔가 포토 스팟 아니야?
어디?
저기.
야, 위험하다.
패스.
내 생. 버린가? 아, 우리 썸네일 다시 찍어야 하나?
어어. 완벽하다. 완벽한 구도다. 홍민아, 니 진짜 높게 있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어.
너무 무섭다, 야. 니 그, 내가 잡아줄까?
야, 홍민아.
어, 왜? 아, 일로겠지?
띠용이네.
일로인가?
갈림길.
근데 일로보단 여긴 것 같기도 하고.
그래?
오, 괜찮나, 괜찮나? 발목 삐끗한 거 아니지?
어, 괜찮아. 야, 근데 폰 넣어야겠다.
어.
이거는 <laughs> 내가 자신이 없다.
아, 실센이다.
드디어 아는 길이야.
아는 길이야.
어,
너네 집 보여.
대박, 대박.
<laughs>
일로 내려오길 잘했다.
어?
일로 내려오길 잘했다.
야, 저기로 내려가서 한 12시 반에.
홍민아, 잘 가.
조심히 가.
고생했어, 안녕.